일본 니가다 컨벤션 센터에서 벌어지고 있는 제구 회 아시아 탁구 선수권 대회. 현재는 이 대 일, 아직은 선전을 하고 있네요.
네, 뭐 우리 선수가 굉장히 잘 싸우고 있는데요.
네. 자, 이제 네 번째 단식 경기가 벌어지겠습니다. 현정화 선수가 지금 오른쪽에 나와 있고 왼쪽에는 리분희 선수. 현정화 선수 열아홉 살, 세계 랭킹은 십오 위입니다. 한국 화장품에 소속이 돼 있고 전형은 오른손 펜홀더 전진 속공형입니다. 아, 그러니까 그립, 탁구 이 라켓이 펜처럼 잡는, 네, 전진 속공수인 현정화 선수.
네, 펜처럼 잡는다. 네.
지금 짙은 청색 운동복으로 나오고 있고 등을 지고 있는 선수가 북한의 리분희 선수입니다. 리분희 선수는 스무 살, 세계 랭킹은 이 현정화보다 앞섭니다.
네.
팔 위. 그리고 전형은 왼손 쉐이크핸드 전진형이군요.
네.
경기가 시작이 되는군요.
네.
먼저 리분희 선수의 서비스부터 시작됐습니다. 아, 살짝 벗어났습니다. 제일 세트 일 대 영 앞서기는 이분희입니다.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사실은 이 조정희 이분희가 나오면서부터 우리가 좀 불리하게 계속 져왔다는 그런 것이 있었는데 이 리분희 선수의 경우도 대단히 높아요.
네. 네, 역시 그 중공에서 그 스카이 서브를 배워가지고, 예, 굉장히 그 잘 구사를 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아직은 그 현정화가 그 리분희 서브에 적응이 안 돼 있군요.
네. 그래서 영 대 오로 지진 가운데 현정화 선수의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네. 지금 그렇죠.
적성만,
네, 지금 상대의 그 스카이 서브에는 많이 적응이 돼 있기 때문에 큰 뭐 염려는 없다고 생각은 되는데 지금 아마 그 복식을 치다 보니까 조금 긴장이 앞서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
네. 네. 한 점 따라붙고 있는 현정화 선수입니다. 네 번째 단식 경기. 여기서 이기면은 우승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아, 대각선으로 잘 쳤습니다.
네.
이 대 오가 됐습니다. 삼 대 육입니다. 대각, 네, 이게 지금 세 개차 성공입니다.
네. 예, 지금 다 그 득점한 것이 다 상대의 화 사이드로.
대각 드라이브. 네. 계속해서 스카이 서비스입니다.
네, 아주.
뭐 완전히 지금 리분희 선수의 약점을 알았습니다.
네, 네.
육 대 오입니다.
상구 공략에 얻어맞지 않기 때문에 반대로 그 정화가 기선을 잡을 수가 있죠. 지금 이렇게 분위기가 그, 네, 상구 공격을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육 대 육이 됐죠? 네. 팔 대 구, 주제는 현정화. 포핸드 서비스. 삼 구에 바로 강하게 드라이브를 건 것이 네트에 걸렸습니다. 팔 대 십이 됐습니다. 계속해서 하이투 서비스입니다.
아, 가운데를 노렸던 현정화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십일 대 십.
역시 정화가 조금 서두르는 것 같습니다. 빨리 매기려고 하는, 어, 마음이 앞서다 보니까 자꾸 미스가 나오는 것 같군요.
백핸드 이어서 직선 다시 좋은 기회. 아, 앞으로 살짝 줍니다.
아이고.
스매싱이 그대로 네트에 걸렸습니다. 아주 결정적인 기회였는데요.
네, 실수가 나오죠. 힘이 들어간다든가.
네, 십삼 대 십일 리분희 철저하게 스카이 서비스입니다. 아, 너무 높게 줬습니다.
네.
허용하고 마는 현정화. 십사 대 십일 석점차. 이제 현정화 선수의 서비스입니다. 드라이브 좋은 기회. 아, 직선을 봤는데 벗어납니다. 리분희 선수의 서비스 계속해서 아주 높게 올리는 스카이 서비스입니다. 좋은 기회 대각 직선. 아, 허를 찔렸습니다. 오 구째인가요? 그때 사실은 결정을 냈어야 되는데요.
네, 그 코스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상대방이 기다리는데 갖다 준 것 같아요.
네. 이십 대 십사. 마지막 점수에 몰려있는 현정화 제일 세트. 빠른 공격에서 다시 받으려고 했던 현정화 실패입니다.
네, 역시.
그래서 이십일 대 십사입니다. 이십일 대 십사로 제일 세트를 뺏겼습니다. 네, 제구 회 아시아탁구선수권 대회 지금은 제이 세트 경기 시작돼서 이 대 일로 현정화 선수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제이 세트 현정화 선수의 서비스부터 시작돼서 이 대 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드라이브 계속 걸고 있는 현정화. 그대로 백핸드로 푸시했습니다만은 네트에 걸려서 삼 대 일이 되었습니다. 제이 세트 기선을 제압하는 이제 현정화 선수입니다.
네, 조금 그, 조금 소극적인 리시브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되는데요.
네, 스매싱 성공 현정화.
네, 지금 좋았습니다.
오 대 이입니다. 그 정도니까 기다린 동안의 초조감, 또 어디로 올지 모른다는 것. 네, 네트에 걸리면서 아웃됐습니다. 리분희 아웃. 숨 막히는 그런 대결이 되고 있습니다. 직선 가운데로 성공입니다.
네, 좋았습니다.
네.
저렇게 침착하게 잡아서 공략을 한다면은 충분히 기선이 돌아온다고 보겠군요.
지금 어떻게 보면은 현정화 선수가 이 리분희 선수의 코트를 다 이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지금 잘 하고 있는데 단지 그 찬스에서, 어, 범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왼쪽, 오른쪽, 가운데. 네. 네.
그것만 줄인다면은 어, 충분히 그 승산이 있는데,
네. 지금 빠른 드라이브는 좋았습니다. 십 대 오가 됐습니다.
네.
아주 낮게 깔려옵니다.
그 리분희 선수가 아주 그 노련하죠.
네, 십삼 대 팔. 가운데 넣어서 성공.
아, 좋았습니다.
아, 지금은 이 백핸드 쪽으로 줬다가 다시 가운데로 해서 네, 아, 십오 대 십.
네. 가운데 공략이 아주 좋았죠.
이번 리분희 선수의 서비스를 어떻게 막느냐가 문제입니다. 너무 높았습니다. 아, 그러나 잘 막았군요. 좋습니다. 스매싱!
네, 아주 멋진 볼이군요.
네.
네, 아주 좋았습니다.
위험한 순간에 리시브가 됐어요.
예.
십 대 십육. 네, 윤길중 감독도 쳐다보고 있고 좋은 기회 스매싱 두 번째, 세 번째 또 봤습니다. 아, 그러나 아웃됐습니다. 끈질겨요. 확실히 이 리분희 선수는 십팔 대 십이가 됐습니다. 제일 세트는 이십일 대 십사로 진바 있었던 현정화 제이 세트.
푸시 이어서 드라이브 성공입니다.
네, 아주 좋았습니다.
자, 십구 대 십사입니다. 이 선수 때문에 그동안 약 삼, 사 년 동안 우리나라 여자 탁구가 무척 고전을 했습니다. 대각에 이어서 가운데로 잘 받아칩니다. 직선 성공입니다.
네.
현정화 이십 대 십사. 제이 세트 경기. 드라이브. 네. 밖으로 나갔죠?
네, 이겼죠.
이십일 대 십사. 제이 세트는 현정화 선수가 이십일 대 십사로 이겼습니다. 십사 대 이십일, 이십일 대 십사.
지금, 네.
세트스코어 일 대 일. 제삼 세트 경기 시작돼서 일 대 영으로 현정화 선수 앞서고 있습니다. 영 대 일. 리분희 선수의 서비스입니다. 제일 세트 십사 대 이십일로 내줬던 현정화. 제이 세트는 이십일 대 십사로 이겼습니다.
아, 현정화 선수가 역시 그 이 세트에서는 자기 그 기선을 충분히 잡아서 범실을 조금 줄이다 보니까 승리로 이끌었는데, 이번 삼 세트에서도 아, 그 정신적인 부담을 조금 버리고,
네. 현정화의 서비스. 물론 이 현정화 선수도 지금 가슴이 두근거리겠습니다만은 리분희 선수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네, 똑같은 조건이죠.
네. 정신력으로 싸우는 순간입니다. 사 대 삼. 여기서 한국 이기면은 우승을 거둡니다. 벗어납니다. 육 대 사입니다. 앞서기는 현정화. 우승을 거두는 것도 뜻깊습니다만은 그동안 뒤져왔던 북한을 이길 수 있는 순간입니다. 이 대 일로 이겼습니다. 단식에서는 이 대 일로 져서 지금은 네 번째 경기입니다. 아, 리분희의 백핸드 무서웠습니다.
네, 상대 백 쪽으로 질 때는 항상 조심을 해야 됩니다.
네, 백핸드에서 뭐 드라이브 거는 상황이겠죠? 빠르게.
네, 그 푸시성의 그 백핸드 공격이 아주 날카롭죠.
네, 아, 기회를 드라이브 줬는데 맞받아칩니다.
네.
네, 성공시키는 현정화, 받아치지 못하는 리분희입니다.
현정화 선수가 이 순간부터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꼭 이겨야겠다는 마음보다는 어, 포인트 포인트 하나하나를 착실히 해나가는데 좀 더 그 전력을 기울여야겠습니다.
네. 아, 기회를 줬습니다. 드라이브 기회를. 자, 받아내고 있는데 백핸드로. 네.
네, 좋았습니다.
아, 수비가 좋았어요.
네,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태를 풀어나갔군요.
스톱 또는 푸시. 그렇죠. 십 대 칠이 됐습니다. 백핸드 푸싱이 네, 넘어갑니다.
네, 서브 좋았습니다.
십일 대 칠. 허를 찌려고 했던 리분희입니다. 드라이브. 자, 잘 받아냅니다. 좋은 기회. 다시 한번 네트에 걸리는군요. 회전이 무척 먹어서 들어오는 뜻인데요.
네.
뒤져있는 리분희. 리분희는 이 경기에 지면은 완전히 경기 끝납니다. 좋은 기회에서 받아쳤는데 밖으로 나갔습니다.
네, 또, <laughs>
십삼 대 구.
십삼 대 구. 리분희의 서비스. 아, 상당히 빨라졌습니다. 서비스가. 네. 이 스카이 서비스에서 아까는 좀 느리게 봤거든요.
역시, 네. 네, 지금 그 자기 화 사이드로 왔을 때 상대방 그 백 깊숙이 줬는데 거기에 대한 대처를 안 하고 줬어요.
네. 네. 리분희의 서비스. 간신히 넘겼습니다. 백핸드. 현정화의 공격. 다시 공격. 스매싱의 대결입니다.
네, 네, 아주, 네, 좋았습니다.
아, 성공입니다. 결정적으로 랠리가 오래 갔는데 현정화의 스매싱이 성공. 십오 대 십. 일 복식으로 경기가 벌어지기 때문에 먼저 세 경기를 이기면 우승입니다. 드라이브 네트에 걸립니다.
아하.
십오 대 십일, 십육 대 십이.
그렇죠. 공격을, 아,
아, 스톱. 빠르게 공을 허용했어요.
가운데로 공략한다는 것이 상대방 화 쪽으로 갖다 주고 말았습니다.
네. 십육 대 십삼. 근 삼, 사 년 동안 상당히 좋았습니다.
네, 아이고, 서비스 좋았는데 찬스 못 살리네요.
아, 반구에 완전 스매싱 기회가 왔는데요.
네네, 궁지에 몰렸습니다.
십사 대 십칠, 리분희의 서비스. 높게 올립니다. 스카이 서비스. 백핸드로 받고 드라이브. 아, 그것이 사구째가 안 됐습니다.
지금은 네, 화 사이드로 조금 끌어당겼다가 좀 더 화 쪽으로 줄 때 그 상대가 혼동이 오는데요.
네.
아, 레시브가, 네.
아, 서비스 득점을 하는 리분희입니다. 십육 대 십칠, 한 점 차까지 따라붙고 있는 리분희. 서비스가 스카이 서비스에 이어서 아주 이 그립을 빠르게 갖다 댑니다. 또다시 실패.
아하.
십칠 대 십칠 동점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자, 이제부터 승부입니다.
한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하죠.
네. 십칠 대 십칠에서 리분희의 서비스. 드라이브 백에 이어서 기회! 네, 성공입니다.
네, 지금 레시브 그 공격을 만들었는데요. 그게 참 잘한 겁니다.
네. 십팔 대 십칠 백핸드 현정화 네트에 걸립니다.
네, 아주 지금, 네, 처음으로 백서브 깎아놓은 것이, 네, 직효를 했군요.
아, 서비스 득점입니다. 네. 십구 대 십칠. 그리고 양영자 선수는 뒤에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준비는 합니다만은 제발 현정화 선수가 이겨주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끝내는 것이.
십구 대 십칠. 네, 아웃됐습니다.
네, 레시브 좋았습니다.
아, 서비스 득점 두 개가 나왔어요.
네, 네.
이십 대 십칠. 자, 이제 마지막 점수 하나.
예전에는 깎은 서브에다가 지금은 약간 그 스핑성, 너클성 서브가 아주 유효했죠.
네. 이십 대 십칠. 한 점만 따면 이깁니다.
네, 이제 뭐,
리분희 초조한 표정.
침착하게 한다면은 충분히 승리하지 않을까.
네.
좋은 기회 드라이브.
네, 좋았습니다.
네, 성공입니다. 드라이브 성공. 이십일 대 십칠. 드디어 한국의 어린 선수 현정화 선수가 큰일을 해냈습니다. 우승을 거뒀습니다. 한국은. 사 단 일 복식으로 거행된 북한과의 결승전 경기. 현정화 선수가 두 개의 단식을 따냈고 양영재 선수가 한 개의 단식, 그리고 복식에선 졌습니다. 그래서 삼 대 일로 한국팀이 북한을 물리치고 대망의 우승을 거뒀습니다.